안녕하세요. 국제거래티비의 정홍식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eller에게 유리한 무역계약을 체결하기 위한 핵심 어드바이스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제품이든 부품이든 건설 기자재든 무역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만 잘 알아서 반영하면 Seller는 꽤 유리한 무역계약을 체결할 수 있습니다. 바이어에게 유리한 무역계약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거래 품목과 가격 및 수량이 서로 니즈에 맞게 합의되었다고 칩시다. 그 다음 Seller의 가장 큰 걱정거리는 뭘까요? 그건 대금을 제대로 그리고 제때 받을 수 있느냐입니다. 왜냐하면 바이어가 외국에 소재하고 있고 언어도 비즈니스 문화도 다르기 때문에 돈을 떼일 우려가 큽니다. 더구나 바이어와 첫 거래이면서 규모가 크면 더더욱 그렇겠죠. 그래서 전액을 먼저 받거나 혹은 일부라도 받고 나서 물건을 상대방에게 보내려고 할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바이어는 돈부터 줬는데 물건을 받지 못하거나 받았는데 하자가 있는 물건이라면 돈을 어떻게 돌려받지? 라는 걱정을 할 수밖에 없겠죠. 당사자 간에 이러한 걱정들을 해소하고 무역거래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신용장, Letter of Credit, 흔히 엘씨라고 합니다. 신용장은 Seller가 끊는 게 아닙니다. 바이어가 자신의 거래은행에게 신청하여 Seller를 수익자로 해서 끊어주는 겁니다. 그럼 신용장이 뭐고 어떻게 작동하는 거냐? 신용장을 개설한 개설은행은 자신이 발행한 신용장상에 요구하는 서류 모두를 수익자인 Seller가 아무런 하자 없이 제출하게 되면 Seller가 물건을 제대로 보냈는지 여부를 확인하지도 않고 서류만 검사한 후 대금을 결제하겠다는 확약을 하는 겁니다. 이건 법적 구속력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일 개설은행이 대금 결제를 하지 않으면 Seller는 개설은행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eller에게 드리는 첫 번째 어드바이스로 신용장을 잘 활용해라 입니다. 신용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선 계약상 서로 간의 신용장에 의해서 대금 결제를 하기로 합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계약 체결 후 약정한 기한 내에 바이어가 신용장을 끊어주도록 해야 하고, 이 시기는 반드시 Seller가 물품을 발송하기 이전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신용장이 발행되면 개설은행은 이것을 임의로 취소할 수가 없기 때문에 Seller는 마음 놓고 물품을 발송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약상 바이어의 신용장 개설 시한이 확정되어야 하고, 만약 바이어가 신용장 개설을 지연하게 되면 그 지연일에 비례해서 지연 배상금을 바이어에게 물리도록 하면은 더욱 유리합니다. 예컨대 신용장 개설 지연 하루당 계약금액의 몇 퍼센트 하는 식으로 지연 배상금을 물리는 거죠. Seller가 유리하게 계약을 체결하기 위한 두 번째 advice는 물품의 인도 시기를 어느 한 날짜로 확정하지 말고 느슨하게 탄력적으로 정해라 입니다. Seller의 의무 중 가장 큰 것 중 하나는 물품을 약정한 기한 내에 인도하는 겁니다. 그 기한 내에 인도하지 못하면 계약 위반이 되는 거죠. 그럼 바이어는 물품을 제때 인도받지 못해 손해가 발생할 수 있고 Seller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Seller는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 물품을 계약상 약정한 날까지 제때 인도하지 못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계약 체결 이후에 뭔 일이 생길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인도 시기와 관련해서는 예컨대 특정 일자까지가 아니라 언제부터 언제까지 기간 동안에는 아무 때나 인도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럼 Seller의 상황에 따라 조금 일찍 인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늦게 인도할 수도 있겠죠. 그 기간 안에만 인도하면 되니까 아무래도 Seller가 계약 위반을 할 가능성이 낮아지게 됩니다. 또한 신용장을 사용하는 경우 인도 시기를 계약 체결 시점부터가 아니라 바이어가 실제로 신용장을 개설하는 시점부터 그 인도 시기를 계산하도록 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야 물품을 제때 받고자 하는 바이어는 서둘러 신용장을 개설해야 되는 그런 요인이 생깁니다. 그리고 Seller는 취소할 수 없는 신용장을 받고 나서야 물품 제작에 들어가면 되니까 여러 가지로 유리합니다. Seller가 유리하게 무역계약을 체결하기 위한 세 번째 advice는 계약의 warranty 조항을 가급적 단순하게 기술해라 입니다. Seller는 아까 얘기했던 제때 인도할 의무 이외에 가장 중요한 의무로 하자가 없는 물품을 인도할 의무가 있어요. 이를 하자담보 책임이라고 하는데 계약서에 보통 warranty 조항으로 들어갑니다. 이 warranty 조항은 Seller나 바이어 모두에게 엄청 중요해요. 즉 바이어에게는 warranty 조항이 자세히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유리해지고, 반대로 Seller에게는 warranty 조항이 간단하면 간단할수록 유리해지는 그런 제로섬의 게임입니다. 해서 만일 계약서에 The seller warrants to the buyer that the goods sold by the seller will be free from defects in material, workmanship, and title 이렇게만 되어 있다면 Seller에게 유리하게 작성된 겁니다. 이 문구는 Seller가 바이어에게 물품의 재질이나 작동 및 소유권에 있어 하자가 없음을 보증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는 법에서도 당연히 규-, 규정하고 있는 가장 최소한의 하자담보 책임 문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바이어가 어느 정도 거래 경험이 많다면 이 이외에도 상당히 많은 warranty 조항을 넣게 될 거고, 여러 옵션에 대해서는 바이어 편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seller는 바이어가 여러 가지 warranty 항목을 넣는다고 하더라도 몇몇 특정 상황에서는 제공되는 warranty와 달리 면책된다라고 하는 그런 예외 조항을 반드시 넣어야 합니다. 그래서 네 번째 advice는 warranty 조항이 포괄적으로 기술되어도 그 예외 사유를 반드시 넣어라 입니다. 예컨대 바이어가 물품 설치 및 보관 그리고 사용에 관한 seller의 지침을 따르지 않아서 발생한 하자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는다 라고 하는 문구나, 혹은 바이어가 그 물품을 제삼자가 제공한 물품과 같이 조립하여 발생한 하자라든지 바이어가 물품에 이상한 변형을 해서 발생한 하자 등에 대해서는 seller는 책임지지 않는다 와 같은 예외 조항을 포함시키는 겁니다. 이런 예외 사유는 당연하기 때문에 바이어가 넣는데 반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advice는 seller에게 warranty의 전체 기간은 짧으면 짧을수록 좋고 그 기간의 개시 시점은 계약 체결 시점이나 적어도 물품 인도 시점부터 개시되도록 하는 것이 좋다입니다. 반대로 바이어에게는 warranty 기간이 길면 길수록 좋고 그 기간이 개시되는 시점을 뒤로 늦추면 늦출수록 좋겠죠. 바이어가 warranty 기간을 어떻게 해서 뒤로 늦추는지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advice는 seller는 물품의 하자에 대한 책임을 제한할 수 있는 책임 제한, 즉 Limitation of Liability 조항을 반드시 넣어야 합니다. 바이어가 인도받은 물품을 사용하다가 무슨 하자로 인해 바이어의 비즈니스에 크나큰 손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이어의 손해액은 seller가 지급받은 물품 대금보다 수십 배 내지는 수백 배가 더 많을 수 있어요. 그럼 바이어는 seller를 상대로 하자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를 아주 어마어마한 규모로 제기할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seller는 이를 제한하는 문구를 두어라입니다. 예컨대 어떠한 문제가 발생해서 seller가 책임져야 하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배상액은 지급받은 계약대금을 초과하지 않는다.
그리고 바이어가 입은 직접 손해를 배상하는 것 이외에 간접 손해나 결과 손해 및 특별 손해에 대해서는 Seller가 배상하지 않는다 등의 문구를 넣는 겁니다. 이는 Seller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계약 조항입니다. 계약에는 보통 불가항력 조항이라고 해서 소위 force majeure 조항이 들어갑니다. 이 조항은 당사자가 통제할 수 없는 장애 사유가 발생하여 그로 인해 계약상의 의무를 이행하지 못할 때 그 이행불능 기간 동안 상대방이 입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을 면하게 되는 그런 조항입니다. 이 불가항력 조항은 바이어보다 Seller가 활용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왜냐하면 적기에 합의된 장소에 인도 의무를 지고 하자담보 책임을 지는 Seller의 의무가 대금 지급이 주된 의무인 바이어보다 상대적으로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advice는 Seller는 불가항력 조항이 커버하는 불가항력 사유를 아주 포괄적으로 규정을 하되 불가항력으로 인정되는 요건은 단순화시켜라 입니다. 자, 이번 코로나 사태를 겪어봤으니 불가항력이 뭔지는 잘 알겠죠? 전 세계적인 팬데믹은 불가항력 사유로 충분히 인정 가능하고 그로 인한 이행 불능은 면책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계약상 불가항력은 몇 가지 열거된 사유로만 제한되어 있으면서 팬데믹 혹은 전염병 이런 사유는 들어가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Seller는 팬데믹으로 인해 물품을 제때 공급할 수 없어도 그로 인해 발생한 바이어의 손해를 배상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불가항력 사유를 제한적으로 두지 말고 몇 가지 예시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에 한정하지 않고 불가항력의 요건만 충족되면 면책을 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Seller에게 유리합니다. 또 한 가지는 그 불가항력 요건은 보통 서너 가지가 들어가는데 가급적 그 요건을 단순화시키거나 수위를 낮출수록 Seller에게 유리하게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 advice는 Seller는 가능하다면 자신의 의무이행 부분에 대해서는 강행적인 조동사인 shall이나 must보다는 선택적으로 이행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may, might, will과 같은 조동사를 쓰도록 하고 바이어 쪽의 의무이행 사항에 대해서는 반드시 shall이나 must 혹은 agree to do something과 같은 문구를 넣도록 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조금 tricky한 아, 뭐 그런 것이긴 하지만 간혹 보면 이런 문구들로 인해 가지고 당하는 회사들이 꽤 있어요.
그 다음 아홉 번째 어드바이스는 분쟁 해결 조항을 적어도 불리하지는 않게 작성해라 입니다. 사실 아예 분쟁 해결 조항이 없는 계약서들도 많이 있는 듯 합니다. 설사 있다 하더라도 너무 부실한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은 국제소송보다는 국제중재를 선호하기에 중재 합의 조항이 들어가는데, 중재 조항이 유효하지 않으면 중재로 분쟁을 해결할 수가 없게 돼요. 그럼 소송으로 분쟁을 해결해야 되는데, 상대방이 어느 국가에 소재하고 있느냐에 따라 예컨대 중국이나 베트남에 소재하고 있는 경우에는 우리나라 법원에 소를 제기해서 설사 한국 당사자가 승소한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판결대로 이행하지 않게 되면은 중국 법원이나 베트남 법원에 가서 집행 신청을 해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거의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국 법원이나 베트남 법원에 가서 소를 제기하고 다투어야 하는데, 언어 문제뿐만 아니라 그들 국가 법원에서 국제소송은 언제 끝날지 알 수가 없, 없습니다. 해서 유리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승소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재로 분쟁 해결을 하기 위한 조항을 넣어야 하는데 하자없는 중재 합의여야 되고, 보통은 선정한 중재기관에서 제시하고 있는 표준 중재 조항이 있는데 그거에 기초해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몇 가지 중재합의 사항들인 중재규칙이나 중재지, 준거법, 중재언어 이런, 등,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상대방이 요구하는 대로 다 들어주지 말고 그 요소들을 서로 주고받고 하는 식으로 나누어서 협의해서 해야 합니다. 그래야 불리하지 않게 중재 합의 조항을 작성할 수가 있어요. 마지막 열 번째 어드바이스로서 가장 중요하게는 위에서 얘기한 아홉 가지 어드바이스를 관철시키려면 Seller가 계약서 초안을 먼저 만들어 바이어에게 제시해야 합니다. 요새 대기업들이야 계약서 초안 양식을 만들어 가지고 상대방에게 제시하는 경우가 많지만 중견 회사나 혹은 중소기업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먼저 계약서 초안을 제시하게 하고 그걸 대충 검토하고 계약을 체결하는 식입니다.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절대 유리하게 계약을 체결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자신의 bargaining power가 크지 않을 경우에는 어쩔 수 없겠죠. 그러나 자신의 bargaining power가 크거나 아니면 서로 엇비슷하다면 자기에게 유리한 그런 계약서 초안을 만들어 가지고 먼저 들이밀어야죠. 그리고 그때부터 계약 조항에 대한 협상을 시작해야 결국에는 유리한 상황으로 계약을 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물품 매매 계약은 반복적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반에 좀 비용을 들이더라도 자신의 비즈니스 상황에 맞게 미리 만들어둔 그 seller friendly한 표준계약서 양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 양식은 상황에 따라 몇 개 버전을 만들어 둘 수 있겠죠. 그러니 반드시 국제계약과 분쟁 해결 경험이 많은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이 표준계약서를 만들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Seller에게 유리한 무역계약을 체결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열 가지 핵심 어드바이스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이외에도 당사자가 처한 비즈니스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조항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보다 성공적인 국제거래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